일 퍼센트의 산소의 차이가 의미를 갖는 케이스도 있죠. 예를 들어서 수험생 같은 경우에 뇌에 산소가 많이 가야지 더 학습력이 좋아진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고, 계속적으로 산소 공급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운동선수들한테도 매우 중요하겠고요. 안녕하세요. 좋은균연구소 김석진 소장입니다. 오늘은 Slab fifty-one이라는 프로바이오틱스 formulation이 어떻게 우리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지, 그리고 산소 조절 효과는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 Slab fifty-one이라는 원료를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formulation, 이 원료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, 그리고 우리 인체 건강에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볼까 합니다. 뭐 산소는 매우 매우 중요하죠. 산소는 제칠의 어떤 필수 영양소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, 필수 영양소를 쓸 때 크게 삼 대 영양소 그러면은 단백질, 탄수화물, 지방을 얘기하고, 오 대 영양소 그러면은 거기에 미네랄과 비타민을 이제 추가했을 때 오 대 영양소라고 하는데, 육 대 영양소는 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물 너무 필요하죠. 살아있는 모든 것은 물을 필요로 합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필수 영양소가 저는 산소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것들이 다 있어야지만 우리 생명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만큼 산소가 중요하죠. 특히나 뇌가 우리 산소의 의존도가 굉장히 큽니다. 우리 뇌는 우리 몸무게를 전체를 봤을 때 무게로 보면은 뇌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 퍼센트인데, 우리가 숨을 통해서 어, consume하는 그런 그 산소의 이십 퍼센트가 뇌에서 활용이 돼요. 그만큼 뇌가 정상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꼭 필요한 것이죠. 장도 마찬가지예요. 장도 우리 몸에 들어오는 산소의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정도를 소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Slab fifty-one은 이 장에서, 아무래도 유산균이니까는 장에서 활동하겠죠. Slab fifty-one이라는 유산균이 먹어서 장으로 가죠. 장벽막에 있는 장상피세포들과 맞닥뜨리게 되죠. 이 장상피세포들도 세포이기 때문에 산소를 필요로 하고, 이 세균들이 장상피세포들한테 주는 영향이 그 저산소 유도물질의 형성을 증가시켜서 세포들이 적은 양의 산소만 있어도 충분히 기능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세균이 산소와 직접 관계되는 게 아니라 이 세균은 장에 있는 장세포들한테 도움을 주고 적은 양으로 충분히 일하기 때문에 연료를 덜 사용하는 거죠. 즉 산소를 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남은 산소가 딴 데가 쓸 수 있다는 것이죠. Slab fifty-one의 산소 절약 효과를 일으키는 메커니즘을 깊게 들어가 보면은 HIF 원 알파라는 물질이 있습니다. 에이치 아이 에프 원 알파인데 저산소증이 유발시키는 물질입니다. 그래서 저산소가 됐을 때 그 물질이 activation 돼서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도 세포들이 기능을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.
마치 불이 났을 때 평소 때는 대기하고 있다가 소방대가 와서 불 꺼주는 것처럼 산소가 적어지게 되면 세포를 위해서 이 메커니즘이 작동해서 산소 농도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세포가 손상되지 않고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. 바로 SLAB51이 이 HIF 원 알파라는 물질, 저산소 유도 인자, 이것을 activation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SLAB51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이해하면 돼요. 모든 장기가 산소를 필요로 하는데 장도 산소를 필요로 한다. 우리 몸에 들어온 한 삼십 퍼센트의 산소가 장에서 활용되는데, 유산균이 장에 도착해서 장이 많은 산소가 없어도 활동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만큼 덜 소모된 산소의 잉여가 발생하고 그 잉여가 근육이나 뇌로 갈 수 있다는 것이 그 기전이기 때문에 장에서 어떻게 산소의 효율성을 증대시켜 주는지가 가장 중요하고, 그 나머지는 그러면 그 결과물로서 남는 산소가 다른 필요한 곳에 간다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달리기를 막 하다 보면은 숨이 차지는 이유가 내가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량이 호흡을 통해서 들어오는 산소보다 더 많기 때문에, 즉 demand가 그 서플라이보다 많기 때문에 숨이 찬 겁니다. 그래서 숨을 막 가-, 가쁘게 쉬어서 더 많은 산소를 얻고자 함이에요. 이랬을 때 산소가 만약에 충분하다면 산소가 부족해서 발생되는, 근육에서 발생되는 젖산의 형성이 감소된다는 것도 잘 알려진 사실이에요. 그래서 SLAB51은 유산균 일반적으로 주는 다양한 장에 좋은 효과를 넘어서서 근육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고 brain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. 왜냐? 산소 공급을 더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. 뭐 산소의 중요성은 우리 모두에게 다 중요하죠. 근데 그 중에서도 누가 더 중요하냐? 일 퍼센트의 산소의 차이가 의미를 갖는 케이스도 있죠. 예를 들어서 수험생 같은 경우에 뇌에 산소가 많이 가야지 더 학습력이 좋아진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고, 이 영 점 일 초의 차이가 일 등, 이 등을 가르는 그런 스포츠를 하시는 운동선수들, 뭐 러닝을 하시는 분들, 계속적으로 산소 공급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운동선수들한테도 매우 중요하겠고요. 그리고 또한 비행기 타고 가면은 산소 분압이 낮기 때문에 혈중 산소 포화도가 감소되는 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랫동안 비행기를 타셔야 되는 그런 승무원들, 그리고 이 비즈니스 트립을 자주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퍼포먼스를 위해서 컨디션 조절이 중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SLAB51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SLAB51의 산소 절약 효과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수면인 것 같아요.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의식이 작동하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하면은 나도 모르게 숨을 더 열심히 쉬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잘 때는 그런 의식이 없어지고 무의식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산소 농도가 낮아졌을 때 우리가 깨었을 때만큼 잘 거기에 반응하지 못해요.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것도 생기는 이유가 평소 때는 문제가 없지만 내가 자고 있을 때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는 건데, 수면 무호흡증 때문에 발생되는 것은 산소 포화도가 감소가 되는 것이죠. 근데 그 Slab51 같은 경우에는 산소 포화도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혈중 산소 포화도죠. 그래서 그 무호흡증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. 특히 우리 비행기를 타고 갈 때 수면을 취하지 않습니까? 비행기를 타고 갈 때는 산소 분압이 낮기 때문에 혈중 산소 포화도가 구십 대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런데 특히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수면을 취할 경우에는 훨씬 더 그 효과가 심해지죠. 왜냐하면 깨어있을 때는 의식적으로 좀 숨을 잘 쉬게 되는데 잘 때는 숨을 의식적으로 못 쉬기 때문에 비행기 안에서 잘 때 산소 포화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. 특히 논문을 보면은 비행기 타는 도중에 잠을 청하기 위해서 알코올을 섭취한 경우, 즉 와인이나 위스키를 마시고 자는 경우에는 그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비행기를 타는 경우에 Slab51은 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Slab51이 혈중 산소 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가를 증명한 그 연구가 있는데, 실험 참가자들이 고산지대에 가서 Slab51을 섭취하는 군과 섭취하지 않는 군 나뉘어서 그 거기서 머물면서 혈중 산소 농도를 검사했더니 당연히 Slab51을 먹었던 그룹에서는 혈중 산소 농도가 증가했다는 것이 더 높게 나타났다는 것이 밝혀진 바 있고, 고산지대에서는 두통이나 그리고 메스꺼움과 같은 고산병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는데, 그 고산병으로 인한 고생하는 정도, 심각한 정도가 Slab51을 복용한 사람들에게서는 더 낮았다라고 그 논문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. 이번 동영상에서는 Slab51이라는 프로바이오틱스 원료가 어떻게 산소 절약 효과를 보여주는지에 대한 그 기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